이제는 구백 원도 비싸다. 추가금 없이 무조건 칠백 원, 대세는 칠백 원, 심플 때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팀 컬러 랭킹 일 위를 유지하고 있는 레알, 이젠 음바페도 함께 쓸 수 있다고. 음바페와 현역 케미를 챙긴 레알입니다. 급여 밸런스가 상당히 좋은 팀 컬러이며 이 팀은 음바페 십 카가 급여를 많이 줄여주는데 보통은 크로스와 쿠르투아로 급여를 줄이고 고급여 음바페를 사용하겠죠. 그리고 볼란치 알라바의 비닐신이나 후보 조합도 괜찮으니 참고해보세요. 레알 현역 케미는 가속력이 오르며 육십 조가 넘는 스쿼드입니다. 급성비 지리는 미친 음바페 십 카. 여기엔 벤제마나 지단 써야겠지? 미친 속가를 보여주는 비니시우스. 몸싸움하면 지읒대는 호드리고 육각형 스탯을 보여주는 발베르데. 이 팀에서 가장 비싼 선수 벨링엄. 든든한 왼쪽 풀백 알라바. 이젠 매물을 구하기 쉬운 이십일 챔 뤼디거. 현역 케미용 센터백 나초. 고급여 풀백 카르바할. 키퍼엔 아레올라 국화까지. 볼란치를 이용한 공격. 접고 깔끔하게 마무리. 개인적으론 벨링엄 공미도 진짜 강추하는데 수비력이 좋아서 그런가 공이 겁나 잘 튀어요. 커터. 상대 수비 제치고 크로스. 강뚝 음바페는 다르다니까. 넛맥, 뛰어오는 선수 체크. cutback으로 깔끔하게 마무리. 수비는 빨간 맛속가를 보유 중이라 빠른 압박과 태클이 매력적이었고 공격은 음바페를 이용한 다양한 공격이 재미난 팀이었습니다. 근데 레알 마드리드 너무 비싸다.